자, whether를 if로 바꿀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동사 뒤랑 가주어, 진주어만 됐죠? 어. 요거 동사 뒤니까 가능하겠네요. 동사의 목적어. 자, about 뒤니까 안 되죠. 자, 여기는 사형식 동사니까 사형식 동사니까 간목, 직목. 동사의 목적어 자리네요. 그죠? if 가능하고요. 자, 여기는 여기는 부사절로 사용된 거예요. 너가 그것을 좋아하든 아니든 나는 그녀에게 전화할 것이다. 부사절 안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는 오 번 같은 경우는 비동사 뒤에는 보어라, 보어 자리죠. 자, 보어 자리에는 if절을 쓸 수는 있는데 그거는 문법적으로는 잘 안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어체에서 많이 쓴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니다라고 우리 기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주어 자리니까 안 되겠죠. 가주어, 진주어만 가능하다 그랬죠. 자, 여기는 음, 의문사 to부정사 표현이에요. 이거는 당연히 안 되지. if to부정사 표현은 없거든요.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to부정사가 뒤에 붙는 의문사 to부정사 표현이 가능한데 if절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 자, 여기는 동사 뒤니까 가능하겠네요. 자, 여기는 or not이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안 돼요. 뒤로 가면 상관이 없겠지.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십 번은 이거는 부사절이네요. 부사절은 쓸 수 없다 그랬죠? arrive는 자동사입니다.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에요. 자, 틀린 부분 십일 번 없어요. 십이 번. 자, that을 쓰는 게 아니라 그는 알고 싶어해요. 그녀가 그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그러니까 whether가 들어가 줘야겠죠. 근데 이런 문제는 조금 조금 어렵다라고 해요. that을 써야 되느냐, whether를 써야 되느냐. 근데 요거 고를 때는 해석해서 뭐뭐인지 아닌지 되면 whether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걸 이게 우선순위예요. that절로 해석하는 것보다 이게 우선순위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십삼 번 틀린 게 없고요. 십사 번 여기도 that이 아니라 어, if, whether나 if로 바꿔야 됩니다. 요 계열 문제를 좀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요거는 해석으로 푸는 거예요. 자, 십오 번 그는 생각합니다. 그녀가 그것을 좋아할 것이라고. 어, 좋아하는지 아닌지 생각합니다가 아니라 좋아할 것이라고. 어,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어, 인지 아닌지 생각합니다. 좀 이상하니까. 자, 그는 확신합니다. 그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녀가 그것을 좋아할지 아닐지를. 음. 그래서 여기서는 if나 whether로 바꿔주는 게 좋고요. 근데 십육 번이 약간 좀 애매모호하긴 해요, 솔직히. 음. 그 다음 십칠 번은 그는 여기 머물까? 어, 틀린 게 없네요. 그죠? 음. 자, 영작 부분 이렇게 적어놨으니까요. 확인해 보도록 하시고요.
자, 이렇게 의문사, to부정사 표현 때는 if절을 쓸 수 없다 그랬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절로 사용되는 if절에는 will을 쓸 수 있어요. 부사절에서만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쓰는 겁니다.